자, 오늘 우리 세계 성찬주일 귀한 성찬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욥기로 인도하셨습니다. 아, 성경을 읽다 보면요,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창조 세계가 거기에 사단이 끼어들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고 결국에서 사람의 운명을 패망으로 이끌려고 하는 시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창세기 첫 부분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사단은 뱀의 형상을 하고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에게 다가와서 도발합니다. 도발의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과를 따먹지 못하게 하는 줄 아느냐? 사람이 하나님처럼 되는 것을 싫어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도발했습니다. 그때 나타났던 그 사단이 욥기에서 다시 나타납니다. 욥기의 시작 부분에서 이번에 그 사단은 사람에게 직접 가지 않고 하나님에게 다가가서 도발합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왜 하나님을 믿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좋아해서 믿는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 물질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척합니다. 만약에, 만약에 사람에게서 그 복을 다 걷어내버리면 그때도 사람들이 하나님을 따를까 실험해 보기를 바랍니다. 하고 제안을 합니다. 사탄이 그러면서 자신의 실험 대상으로 택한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욥은 성경 말씀에 따르면 아멘을 시시때때로 하시면 안 돼요. 필요할 때 하셔야 됩니다. 믿음부 친구들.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그렇게 규정했습니다. 동방의 의인이다 그러기도 했습니다. 세상을 사는데 자기의 욕심, 욕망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드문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욥은 실제로 자신의 삶은 물론이고 자녀의 삶까지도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매사에 근신하고 또 혹시라도 범할 죄악이 있다고 생각하면 번제를 드려서 사죄하는 그런 아주 성실한 삶을 살았습니다. 한마디로 믿음 좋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이 세상에서 풍성하게 누리는 아주 그런 정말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삶의 상징이었습니다.
근데 사단의 실험은 이 욥에게서 욥이 가진 모든 복의 내용을 다 걷어가자. 그래도 욥이 하나님을 믿을까라고 하는 것을 판별해보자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단의 실험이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왜 두 단계로 진행됐냐? 오늘 봉독한 말씀 사 절에 사단이 하나님께 이런 말을 하는데 이게 사단이 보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 관계입니다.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성경 안에서 가장 해석하기 어려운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가죽으로 가죽을 바꾼다. 예, 어, 아주 유수한 어, 성경 주석가들의 해석을 따르면 사단이 보기에 하나님은 사람을 보호하시는데 두 겹의 가죽으로 보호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가죽, 하나의 울타리, 하나의 가죽은 욥에게, 사람에게 재산도 주시고 자녀의 복도 주시고 뭐 아내의 복도 주시고 뭐 이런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의 겹입니다. 한 겹의 가죽이고, 또 한 겹의 가죽은 어, 생명입니다. 그 자신에게 생명을 지켜주심으로 하나님을 믿도록 한다. 그래서 이 두, 두 겹의 가죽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이미 욥 일 장에는 아, 그 자녀도 잃고 가축도 잃고 재산도 다 잃어버리는 그런 욥의 신세가 나옵니다. 이게 한 가죽이 없어진 거예요. 근데 지금 사단이 하는 이야기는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그러니까 하나의 가죽을 잃어버리면 또 다른 가죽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버팁니다. 그러니까 그게 바로 사람의 생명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자기의 생명만 보호되면 재산이 없어지는 것쯤은 기꺼이 감내할 수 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게 사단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고 하나님을 그토록 신뢰하는 욥에게 두 단계에 걸친 실험을 단행해요. 첫 번째 실험이 바로 욥기 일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욥의 가족, 재산 전부를 빼앗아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갈대아 사람들, 바벨론 사람들이 와서 욥이 가진 모든 가축들을 다 약탈해 갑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나머지 양들을 다 불태워 버립니다. 그리고 축제에 갔던 자녀들은 축제의 자리에서 건물이 무너져서 그 건물에 모두 깔려 죽게 합니다. 이것이, 이러, 이것이 첫 번째 단계의 실험이었습니다. 뭐 재산들이야 그렇다 치지만 그 자녀들이 전부 다 일거에 몰살당하는 아픔, 이거는 사실 부모로서는 견디기 어려운 아픔 아닙니까? 엄청난 재앙입니다.
우리 모두가 아직도 풀리지 않는 세월호의 아픔, 이것 때문에 온 국민이 여전히 아파하고 시월 달이면 두 해 전에 있었던 이태원 참사의 아픔을 잊지 못하고 제발 그런 일이 다시 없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어, 애통해야 하는 것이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일 겁니다. 욥도 절망했습니다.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어버렸습니다. 가장 큰 슬픔을 당했을 때 유대인들이 취하는 상징적인 표현 방식입니다. 근데 욥은 이렇게 슬퍼할지언정 그 단계에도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로다. 이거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사단이 일 단계 시험에서 욥의 한 가죽을 다 베껴갔는데 가족도 또 어, 가축도 그리고 모든 재산도 다 가져갔는데 욥의 신앙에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단계 시험, 마지막 남은 한 가죽, 욥의 생명을 가지고 이제 욥을 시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욥의 생명을 파괴하기 시작한 거예요. 욥을 쳐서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에게까지 종기가 나는 질병을 던졌습니다. 욥이 가려움을 견디지 못하고 질그릇 조각으로 몸을 긁어야 하는 그러한 재앙입니다. 뭐 자식도 다 잃어버리고 재산도 다 잃어버렸는데 그까지 종기가 무슨 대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지금 마지막 남은 생명마저도 힘을 쓰지 못하는 질병에 걸린 그런 상황이다 이거죠. 인간의 마지막 절망의 그 막장까지 내려간 욥의 상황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쉽지 않은 일이죠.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사랑하는 것들을 다 빼앗아가는 그 하나님, 왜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열심히 신앙하는데 하나님은 나를 전혀 돌보시지 않는가? 그런 하나님을 믿어서 뭐 하겠는가? 이게 인지상정입니다. 이런 우리의 마음을 욥의 아내가 아주 시원하게 대변합니다. 욥의 아내의 말이 이렇습니다. 남편에게 아직도 너의 온전함을 지키느냐? 아직도 너의 믿음을 지키고 있느냐? 차라리 하나님을 한번 시원하게 욕하고 죽어버려라. 이렇게 악다구니를 씁니다. 그렇죠. 그게 사람입니다. 그런데 욥의 믿음의 경지는 놀랍습니다. 이 이 단계 시험에서도 욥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신앙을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이게 욥의 고백입니다.
아, 이게 참 사단으로서도 미칠 지경일 거예요. 이런 거를 견디면 어떡하란 이야기인가 하는 탄식이 나올 법합니다. 사단이 처음으로 도발했던 처음 인류 아담과 하와는 사단의 꼬임에 넘어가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러한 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욥에게 와서는 사단은 실패하기 시작합니다. 진짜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재산, 하나님이 돌보시는 그 어떤 혜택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이 좋아서 그냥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런 존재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두 가지의 중요한 삶의 울타리, 내 주변 그리고 나의 생명, 이 두 가지를 다 빼앗아 갔어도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앙하며 하나님의 승리를 구가하는 욥을 만나서 실패한 겁니다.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이게 구약 성경에서 사람이 하나님과 가져야 될 가장 이상적인 형태로 지금 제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욥의 신앙은 요즘 젊은이들 말로 하면 오늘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넘사벽입니다. 넘을 수 없는 사차원의 벽이에요. 누구라서 이러한 믿음을 갖는 게 쉽지 않습니다. 아니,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거의 성인의 수준이고 예수님 수준입니다. 그 욥을 예수님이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죠. 도대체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저런 재앙 속에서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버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지키겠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그게 대단히 궁금합니다. 누가 이걸 할 수 있는가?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이거는 불가능하다, 그렇게 보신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시대를 마감하고 신약의 시대를 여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욥과 같은 인간을 찾을 수가 없으니 세상 사람들이 그래도 욥과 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하자. 누군가 어, 사람의 입장에 서서 마귀의 관계와 싸우고 마귀의 장난에 넘어가지 않도록 돌보고 하는 그러한 존재를 만들어내자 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성육신의 진리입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스스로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다 아시지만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실 때 하늘 왕자의 모습으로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늘 보좌를 끌고 신통력을 다 가지시고 이 세상에 마귀들 다 모여, 사단들 다 모여, 이제부터 너희들 꼼짝 못해, 내가 다 발로 밟아버릴 거야 하면서 정복하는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실망한 그러한 어, 흔적이 역력한 대로 우리가 알다시피 아주 무기력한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자신이 달려서 죽는, 자기가 십자가 위에서 제물이 되는, 하나님의 희생 제물이 되는 그러한 방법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믿고 그분을 우리가 우리들의 메시아로 기억하고 기념하고 믿고 따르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거행한 이 성찬식, 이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예수님이 직접 피부로 느껴지는 것, 이게 이 성찬식입니다. 오늘날 우리 세신교회는 송구영신 예배 때, 그리고 고난주간의 세족 목요일 새벽 기도회 때, 그리고 오늘 시월 첫 주일인 세계 성찬 주일 이 예배 때에 온 교우가 모여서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주님의 살과 피가 내 몸에 들어오는 이 체험인데 일 년에 세 번, 네 번, 아마 다른 교회도 다 그 정도 지킬 거예요. 이게 되겠습니까? 이게 기억이 오래 가겠느냐고요. 그래서 우리는 어, 수년 전부터 매월 첫날, 매월 초하루를 성찬식을 거행하면서 주님께서 떼어주시는 살과 피를 영접하며 한 달을 버티고 승리하는 그러한 신앙 훈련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대단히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세신교회 교우들의 오직 십 퍼센트만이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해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무슨 힘으로 세상을 살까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저 근근히 버티고 가는 것 같아요. 넉넉하게 이기셔야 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살과 피를 영접하며 그 새로운 주님의 생명에 힘입어서 주님과의 새로운 언약에 힘입어서 승리하는 역사를 가져가는 것, 그거 우리 교우들이 이루셔야 됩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영접하고 주님의 그 능력, 오늘 우리가 교독문에서도 보셨습니다만 또 찬송하면서도 보셨습니다만 나와 하나님 사이에 임하는 사단의 관계를 넉넉하게 막아서고 승리하게 하시는 그 힘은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살과 피에서 나온다는 것을 분명히 확신하셔야 됩니다. 그러니 그 주님의 살과 피를 영접하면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어떤 경우에도 넉넉하게 승리하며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욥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신교회 성도 여러분, 그러니 성찬을 영접할 때, 기회가 있을 때 여러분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성찬을 영접할 때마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존재가 아니고 나를 위해서 살과 피를 나누어 주신 우리 예수님께서야말로 나의 생명과 나의 인생과 나의 믿음을 지켜주시는 궁극적인 힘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욥에게처럼 우리에게도 언젠가 마귀의 간계가 임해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두 겹의 가죽이 뜯겨져 나갈 때가 있을 겁니다. 때로는 사랑하는 이와 작별할 때도 있을 테고, 모아놓았던 재산이 어느 한순간에 그냥 이슬처럼 사라지는 사람들도 있을 테고, 망하는 경우도 많고 여러 가지 실패와 좌절이 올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도대체 나한테 왜 이래? 나같이 믿음 좋은 사람한테 하나님이 이러시면 돼? 라고 흥분하고 당황하고 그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힘도 없으면서 감당할 능력도 되지 않으면서 내가 한번 해보리라. 그리고 마귀의 간계에 직접 부딪혀서 패배하고 깨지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그리고 다른 곳에 가서 혹시나 어디가 힘이 없을까 기웃기웃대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서는 곤란할 겁니다. 지난주에 야고보 사도는 우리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할지로다. 기도할지로다 그랬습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임할 때 우리는 우리를 위해 우리의 고난을 막아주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찾는 게 순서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찾아서 주님, 내가 지금 이런 고난에 닥쳐 있습니다. 내 앞에 서 주십시오. 주님께서 대신 싸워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손을 잡고 그 싸움의 한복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게 돼야 됩니다. 이것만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는 사단의 온갖 시도와 시험과 간계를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그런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 시월을 시작하면서 주님의 성찬을 받는 이 성찬 예배를 드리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십시다. 매달 첫날은 주님의 성찬을 받으면서 한 달을 시작한다. 이거 여러분 마음속에 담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일주일의 시작, 주일은 주일 예배와 더불어서 주일 성수와 더불어서 일주일을 승리한다. 또 매일의 삶, 하루의 첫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사귐으로서 하루를 시작한다. 새벽 기도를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주간의 삶을 정리하는 것은 금요 찬양 기도회를 통해서 주님의 능력을 방패 삼아 우리에게 무슨 일이 닥치든지 어떤 일을 만나든지 주님의 능력으로 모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고 믿음을 지켜내는 그러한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귀한 역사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창조하신 참 보시기에 좋았던 그 세상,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누리던 그 세상에 마귀가 끼어들어서 우리를 하나님과 분리시키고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했었고, 욥에게 다시 나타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실험을 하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믿는 하나님 신앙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본문을 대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욥과 같이 승리하고자 하나 욥과 같은 믿음을 갖는 것이 인간으로는 쉽지 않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처지를 이해하시고 우리의 앞에 서서 마귀의 궤계를 막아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것이 성찬식인데 이 성찬식을 우리가 그동안 너무 소홀하게 대했습니다. 하나님, 성찬의 기회를 붙들고 주님의 살과 피를 영접하며 주님의 능력으로 모든 마귀의 궤계를 이겨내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늘 가는 길을 올곧게 걸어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떤 일을 만나도 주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지키는, 하나님을 믿음을 지키는 귀하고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